안녕하세요. 심리문화를 창조하는 한국가이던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학생들이 지난번에 실시하였던 KC 핵심 역량 검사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검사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검사에 대하여 잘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검사가 말하는 핵심 역량은 성공적이며 적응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 누구나 갖춰야 하는 기본적, 보편적, 공통적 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삶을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능력을 얼마나 갖추었는지를 파악하고 학생들마다 약점과 강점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차이를 파악하고 핵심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자료를 제공합니다. 먼저 이 검사를 개발하신 교수님의 인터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KC 핵심 역량 검사에 대하여 소개시켜 드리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핵심 역량이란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능력의 조합입니다. 이 검사는 특별히 자신의 현재 수준을 알기 원하는 유아, 청소년, 그리고 또 그들의 부모, 또 선생님들을 위하여 구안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공부나 또 삶이라는 걸 큰 항해에 비유할 수 있죠. 항해를 잘 하기 위해서는 현재 자신의 좌표를 잘 알고 또 내가 가야 될 방향성, 비전을 확실히 확인한 다음에 거기에 어떻게 가야 될지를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비유에 따르면 이 핵심 역량 검사는 현재 자신의 좌표, 현재 수준을 정확히 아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 핵심 역량 검사는 앞으로 내가 나아가야 될 비전, 목표를 세우는데 매우 귀중한 자료를 제공합니다. 이 검사는 또한 우리가 지원할 수 있는 교육 방안, 특별히 지금 현재 수준에서 앞으로 목표를 어떻게 성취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교육 방안과 지원 방안을 생각하는데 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전문적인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이 검사에 대해서 잘 아시는 게 필요하고요. 특히 결과를 잘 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 검사는 크게 두 가지 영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핵심 인성 능력과 핵심 인지 역량입니다. 아무래도 인성과 이런 지능, 능력이란 두 가지의 조합으로 여러분의 현재 상태를 알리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핵심 인성이라는 것은 개인 인성, 특별히 사회 인성, 학습 기술 이렇게 세 가지의 인성 영역으로 되어 있고요. 이 개인 인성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비전, 주도성, 그리고 정서적인 안정성이 되겠습니다. 또한 사회 인성은 의사소통과 갈등 해결, 사회적 리더십으로 포함되어 있고요. 학습 기술은 동기와 효능감, 여러 가지 인지 전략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적 능력에서 가장 중요한 언어 이해, 논리 수학, 공간지각, 이들은 아무래도 학교에서의 적응적인 삶, 성공적인 학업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필수적인 역량을 조합하여 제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핵심 역량 검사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재 자신의 수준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이 과정에서 앞으로 어떻게 이것을 어, 어, 이용해서 공부할 것인가, 그리고 삶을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모든 영역에서 다 뛰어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모든 영역에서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보통 자기가 갖고 있는 강점과 약점을 잘 이해하고 강점, 약점의 프로파일을 통해서 강점을 이용하여 공부하고 약점을 잘 피해서 자신의 적응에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이것이 활용되길 기대합니다. 특별히 선생님들과 부모님들께서는 학생들의 강점을 잘 보시고 약점을 잘 이해하셔서 이 검사가 부디 교육적인 어떤 그 과정에서 그리고 삶에서 큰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학생들이 실시한 핵심 역량 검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진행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핵심 인성 역량 검사입니다. 최근 인성교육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인성이 개인의 성격 특성이라기보다 개인의 삶과 학습에 밀접하게 연관된 일종의 역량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 검사를 진행했고, 두 번째는 핵심 인지 역량 검사로 학습과 밀접한 지적 능력에 대한 평가가 중요하게 고려되어야 하기 때문에 언어 이해, 논리 수학, 공간 지각의 세 영역을 구분하여 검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결과 프로파일을 설명하기에 앞서 결과의 타당성이 나타나 있는 표가 있습니다. 반응 일관성과 응답 성실도 항목에서 응답한 내용에 대해 신뢰할 수 있다고 분석되면 이 검사는 성실하게 응한 것입니다. 우리가 한 검사는 T점수로 점수가 나와 있어요. T점수에 대해서 이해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T점수와 백분위 점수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검사 결과지의 프로파일표를 보면 T점수와 백분위 점수가 있습니다. T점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리검사에서 주로 쓰이는 환산 점수로 평균을 오십 점을 기준으로 하며 오차 범위를 플러스 마이너스 십을 하면 사십에서 육십 점 사이에 해당하는 점수가 보통 수준임을 의미하는 점수입니다. T점수가 높을수록 해당 특성들이 또래 학생들에 비해서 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T점수가 육십오 점이라면 또래 학생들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반면에 T점수가 삼십 점대라면 또래 학생들에 비해 낮은 수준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백분위 점수는 전체를 백 명으로 보고 백 명을 일렬로 세워서 순번을 부여할 때 본인보다 뒤에 있는 학생의 숫자입니다. 즉, A 학생이 백분위 점수가 팔십이라면 A 학생보다 뒤에 있는 학생이 백 명 중에 팔십 명이라는 것입니다. KC 핵심 역량 검사는 크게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핵심 인성 역량과 핵심 인지 역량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핵심 인성 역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핵심 인성 역량은 다시 세 가지로 나뉘는데 그중 개인 인성 역량에서 비전, 자기 주도성, 정서적 안정성을 평가하게 됩니다. 비전은 자신의 삶에 대해 돌아보고 자신이 가진 잠재력과 성취 가능성에 대한 믿음을 바탕으로 명확한 목표를 수립하는 행동을 측정하지요. 이 점수가 높은 경우는 학습과 관련해서 포기하지 않고 노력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점수가 낮게 나온 경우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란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자기 주도성은 자신의 행동이나 의도를 스스로 변화시킴으로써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역량을 측정하게 됩니다. 이 점수가 높은 경우 학업 수행에 있어 자율적인 계획, 판단, 실행 등의 일련의 과정을 거쳐 효과적인 결과를 이뤄낼 수 있지요. 정서적 안정성은 정서적 불안정성과 관련되어 얼마나 민감한지를 측정하게 되지요. 이 점수가 높은 경우에는 충동 조절이나 스트레스 대처가 미숙하여 일상에서의 긴장, 불안, 우울 상태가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사회 인성 역량에서는 의사소통 능력, 갈등 해석 능력, 사회적 리더십을 평가하게 됩니다. 의사소통 능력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말을 통해 관계를 맺는 능력으로 핵심적인 소통 능력을 측정하게 되지요. 이 점수가 높은 경우에는 자신의 의사를 타인에게 적절하게 전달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으며 타인의 의사를 경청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갈등 능력 해석은 갈등을 효율적이고 긍정적으로 해결하는 역량을 측정하게 됩니다. 이 점수가 높을수록 갈등을 피하지 않고 효율적이고 긍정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리더십은 자신감 있는 태도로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역량을 측정하게 됩니다. 이 점수가 높을수록 다른 사람들에게 비전과 목표를 제시하고 팀워크를 바탕으로 도전적이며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학습 기술 역량에는 학습 동기, 자아 효능감, 인지 초인지 전략, 자원관리 전략으로 나뉠 수 있는데, 학습 동기는 개인의 학습 행동을 유발하고 지속시키는 힘을 의미하며 목표 달성 의지, 도전을 선호하는 태도, 끈기 등을 측정하게 됩니다. 동기가 높은 사람의 경우 학습 행동의 강도와 지속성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아 효능감은 학업적 결과를 위해 필요한 자신감, 자기조절 효능감, 과제 난이도 선호 등을 측정하게 됩니다. 이 점수가 높을수록 과제 수행에 요구되는 학업을 계속하고 실행하는 능력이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지 초인지 전략이 높은 사람의 경우에는 학습에 대한 정리활동, 종합, 과제에 대한 반복 학습에서 좋은 수행을 보이게 됩니다. 자원관리 전략이 높을수록 자신의 학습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자원을 구하고 환경을 조성하는 방법을 잘 알 수 있다고 할 수 있죠. 두 번째, 핵심 인지 역량 영역에서는 언어 이해, 논리수학, 공간지각 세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언어 이해는 다양한 어휘를 활용하여 주어진 주제와 일관된 언어 표현 능력을 측정하게 됩니다. 논리수학에서는 규칙성 능력, 논리적 해결 능력을 측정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간지각에서는 입체적 차원에서의 공간지각 능력과 공간 추리 능력을 측정하게 됩니다. 각각의 평가를 통해 언어지능, 논리수학지능, 공간지능을 진단하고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를 종합하여 네 가지의 유형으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균형형 인재는 인성 역량과 지적 역량 모두 우수한 인재로 스스로 원하는 것과 잘할 수 있는 것에 대해 잘 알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해를 토대로 미래를 계획하고 꾸준히 노력해 나가는 유형입니다. 인성형 인재는 인성 역량이 상대적으로 우수한 인재입니다. 자신의 인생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보며 미래를 계획하고 노력해가는 유형입니다. 능력형 인재는 지적 능력이 상대적으로 우수한 인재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목표에 따른 계획을 수립하여 노력한다면 원하는 것을 성취해 나갈 수 있습니다.
성장 가능형 인재는 지적 능력과 인성 영역에서 앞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인재입니다. 이제부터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보고 그에 따른 계획을 세워 노력한다면 꿈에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검사의 세부 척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설명을 잘 들은 학생들은 자신의 결과에 대해서 잘 이해했을 텐데요. 학생들의 결과표 뒷면에는 검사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함께 활용하실 수 있는 활동지가 인쇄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검사 후 시간이 지나면 기억이 잘 안 난다든지 또는 결과지를 잃어버리면 자신의 결과 내용을 기억하기란 쉽지 않겠죠. 그래서 한국가이던스는 여러분들의 검사 결과를 인터넷으로 다시 확인할 수 있도록 개개인의 사이버 공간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검사지 왼쪽 맨 위쪽을 보면 접속 번호가 있을 겁니다. 이 접속 번호는 개인마다 고유한 번호가 부여되게 되며 이 접속 번호로 자신의 결과가 맞는지 확인하는 절차를 거쳐 회원 가입을 통해 자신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도록 무료로 지원이 되고 있으니 언제든지 한국가이던스 홈페이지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케이씨 핵심 역량 검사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검사 결과를 통해 핵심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는 첫걸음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핵심 역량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에게 성장할 수 있는 무궁한 잠재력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우리의 약점과 강점을 이해하고 적절한 보완을 통해 우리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인재들이 되길 바랍니다. 학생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